제십칠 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입에 따라 신광야로부터 이동하였다. 그 백성이 르피딤에서 진을 쳤으나 마실 물이 없었다. 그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였다. 우리에게 물을 주어 우리로 마시게 하시오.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. 왜 너희가 나와 다투려느냐? 왜 너희가 여호와를 시험하느냐? 그 백성이 거기서 물에 목말라 모세에게 불평하며 말하였다. 왜 이렇게 당신이 우리를 미츠라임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 자녀와 가축들을 목말라 죽게 하시오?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다. 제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해야 합니까? 조금 더 있으면 그들이 나를 돌로 칠 것입니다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. 그 백성 앞을 지나가서 너와 함께 있는 이스라엘 장로 중 몇 사람을 취하여라. 그리고 네가 예오르 강을 쳤던 내 지팡이를 네 손에 잡고 가거라. 보라, 내가 호렙산 그 바위 위에서 네 앞에 서 있을 테니 너는 그 바위를 쳐야 한다. 그러면 물이 거기서 나와 그 백성이 마실 것이다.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 눈앞에서 그대로 행하였다. 그는 그곳의 이름을 마사 우므리바라고 불렀다. 왜냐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고 또 그들이 우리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신가 안 계신가 하고 말하며 여호와를 시험하였기 때문이었다. 아말렉이 와서 르피딤에서 이스라엘과 싸웠다. 모세가 예호슈아에게 말하였다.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뽑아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거라. 내일 나는 그 언덕 꼭대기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내 손에 잡고 서 있을 것이다. 예호슈아는 모세가 그에게 말한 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웠다. 그리고 모세와 아하론과 후르는 그 언덕 꼭대기로 올라갔다. 모세가 그의 손을 들었을 때는 이스라엘이 이겼고 그의 손을 쉬게 하였을 때는 아말렉이 이겼다. 모세의 손이 무거워지자 그들이 돌을 취하여 그의 밑에 놓으니 그는 그 위에 앉았다. 그리고 아하론과 후르가 그의 손을 각각 양쪽에서 받치니 해가 질 때까지 그의 손은 신실하게 있었다. 그동안 예호슈아는 아말렉과 그의 백성을 칼로 무찔렀다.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. 그 책에 이것을 기념으로 기록하고 예호슈아의 귀에 내가 하늘 아래에서 아말렉에 관한 기억을 완전히 지울 것이라는 것을 일러 주어라.
모세가 제단을 지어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부르며 말하였다. 손이 여호와의 보좌에 있으니 여호와의 전쟁이 대대로 아말렉에 있을 것이다.